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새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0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360장 찬송입니다. 앵글나팔 소리에 주의 호령 듣으리 십자가의 공기를 높이 들고 갈 것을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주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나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 걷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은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우리 시간 우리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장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도 이 헛된 세상적인 것들에 마음 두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마음 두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우리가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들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평강으로 덧입혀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찬송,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시고 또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우리 하는 일들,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또 우리 함께 신앙생활 우리 믿음의 권속들 위에 또 믿음이 없고 믿음이 약한 분들, 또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잘못된 그런 세상적인 길로 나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그러한 영혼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밤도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귀한 생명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저에게 귀한 시간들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생명과 삶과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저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저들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저들이 험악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힘들고 어려움들 아픔들도 아버지 하나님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더욱더 아버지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셔서 어떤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실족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잘못된 길로 빠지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일들을 저들이 힘있게 저들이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저들에게 필요한 은혜와 복 채워주시고 주님의 참된 평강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참된 기쁨을 저들이 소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 촉촉하는 그런 아버지 마음들을 가지고 아버지 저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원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시고 저들의 온전치 못하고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이 될 수 있는 귀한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 덧입혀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저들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지고 하나님 아버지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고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막중한 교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함께 신앙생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 역사가 강하게 주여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없는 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믿음이 더욱더 아름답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잘못된 길, 죄악된 길, 세상적인 길로 가고 있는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직까지 예수 믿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의 길을 향해서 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의 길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몸이 아프고 고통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본석들이 깨끗하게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지고 다시 한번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하나님 아버지 위해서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어떤 심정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손길로 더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빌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2장 7절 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7절에 보시게 되면 요한 사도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우리 성도들을 부르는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사도 요한이 지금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이 부분은 우리 앞부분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계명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거니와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온전케 되고 우리가 그 안에 있는 줄 아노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 그 지금 요한 사도가 말하는 그 하나님의 그 계명은 사도 요한이 새롭게 말하고 있는 그러한 계명을 지금 의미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라고 하면서 왜 지금 하나님의 그 계명이 지금 새롭게 지금 요한 사도가 말하고 있는 계명으로 그렇게 지금 쓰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 때부터 지금 하나님 구약시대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러한 계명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요한께서는 지금 자신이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에게 주신 그 계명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이지, 새롭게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계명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지금 이 계명, 지금 사도 요한이 지금 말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계명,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지금 구약 시대에 보게 되면 뭐가 대표적인 그러한 계명이고 말씀이 되어지는가 하면 십계명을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세로 하여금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그러한 성도들이 지켜야 할 그러한 법을 가르쳐 주시게끔 되어지는데, 근데 이 십계명이라고 하는 그러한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으로 이렇게 하나가 될 수가 있는가 하면, 물론 10가지 계명으로 구성이 돼 있죠. 그래서 첫째 계명에서부터 넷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관한 것, 그 다음에 다섯째 계명에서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사람에 관한 그런 계명, 그래서 첫째에서부터 넷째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그 다음에 넷째에서부터 다섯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우리 사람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근데 그것을 하나로 이렇게 하게 되면 뭐라고 이렇게 하나로 응축을 시킬 수가 있는가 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그 말로 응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과 또 사람을 사랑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시게끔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가, 그 다음에 사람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사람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십계명은 사랑의 계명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고요. 바로 그 사랑의 그 계명이 십계명서부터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이제 바울도 이 사도 요한이 이 요한 1서에서 계속해서 이제 말씀해주고 있는 그러한 부분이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 또 우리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계속 이제 이렇게 해주시려고 지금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지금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이 자기가 새롭게 만들어서 하고 있는, 말해주고 있는 그러한 계명이 아니라는 거지요. 계명이 아니고 구약 시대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본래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그러한 계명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7절에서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8절에서 보시게 되면, 근데 이제 8절에서 보게 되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7절에서는 이렇게 지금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그 사랑의 계명이 새 계명이 아니고 옛계명에서부터 연결된 그러한 부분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다시 8절에 보시게 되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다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새 계명을 지금 쓴다 라고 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새 계명이 아니라고 하면서 또 7절에서는 또 새 계명이라고 또 그렇게 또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지금 사도 요한이 왜 이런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이제 자기가 말하는 그 사랑, 말하고자 하는 그 사랑의 계명이 근본적인 뿌리는 구약시대 십계명서부터 쭉 연결되어지는 그러한 부분이 되는데, 이제 그 사랑의 계명이 누구를 통해서 완성이 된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새 계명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을 완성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는가 하면 새 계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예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는 그 새 계명이 무엇이 되는가 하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그 계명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계명이라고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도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사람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새 계명이라고 언급하고 있게끔 되어지는 것이 그것이 지금 요한 사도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 뿌리는 구약시대 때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시는 그 십계명의 뿌리가 있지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제 완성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 사랑의 그 계명을 완성을 시키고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계명을 다시 새롭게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면서 그 계명을 우리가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또 그렇게까지 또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은 그만큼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새 계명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통해 가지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반드시 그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들을 지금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들을 지금 볼 수가 있게끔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든 간에 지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에게 지금 원하시고 또 지키기를 지키라고 명하신 그 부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또 그것을 하나로 뭉치면 사랑이라고 하는 그 말로 이렇게 우리가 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에게서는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거고 또 하나님의 뜻을 진정으로 이뤄드리는 그러한 부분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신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또 우리들에게 새 계명이라고 표현하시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또 사도 요한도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그러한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하고 그 부분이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진정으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겨드리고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사랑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자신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들이 그러한 삶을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거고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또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뜻을 우리가 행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올바른 그런 믿음의 그러한 삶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보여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보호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담대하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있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 험한 세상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